자, 유효 핵전하. 자, 유효핵전하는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 이거야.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볼게요. 가운데 양성자가 한 개밖에 없어. 양성자 한 개야. 그리고 바깥쪽에 전자가 하나밖에 없어. 이거 누구니 얘들아? 수소야. 응? 그러면 이 전자는 이 원자핵이 얘를 잡아당겨. 그때 이 전자는 원자핵이 잡아당긴 걸 다 느끼는 거야. 몇 플러스만큼? 얘는 양성자 몇 개이니더라? 하나. 그럼 얘가 느끼는 건 일 플러스를 모두 느낀다는 얘기지. 끌어당기는 거를. 왜? 나밖에 없으니까. 전자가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만약에 전자가 네 개 있다. 벨륨을 생각해보자. 양성자 몇 개 있냐면 네 개 있어. 첫 번째 껍질 전자가 하나, 두 개가 있어. 바깥쪽에 껍질에 전자가 하나, 두 개가 있어. 이렇게 있지. 이게 벨륨이야. 이때 요 전자를 한번 잡아볼까? 이 전자는 원자핵이 사 플러스로 얘를 잡아당길 때 얘가 느끼는 핵전하는 사 플러스를 다 느낄까? 못 느끼는 거야. 자, 왜냐면 내가 벨륨 원자핵이야. 얘도 전자고 얘도 전자고 얘도 전자고 얘도 전자야. 네 명이 전자야. 그럼 내가 여기 있는 얘를, 이 친구를 끌어, 끌어당겨. 일로와 했더니만 옆에 있는 여학생이 얘한테 뭐라고 합니다. 봉용이 내 거야. 그럼 앞에 있는 여학생 두 명이서 얘가 뒤를 보면서 지랄들 하고 있네. 봉용이 내 거야. 얘도 봉용이 내 거야. 이 네 명은 다 나만 좋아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죠? 아니, 그러자고 생각을 하자는 얘기야. 내가 원자, 얘는 다 전자니까 얘는 나만 좋아해. 어? 근데 내가 얘를 끌어당기려니까 옆에 있는 여학생 얘, 얘가 방해를 하는 거야. 봉용이 내 거야. 얘는 방해를 받는다. 그럼 내가 끌어당기는 걸 다 느껴 못 느껴? 못 느끼는 거야. 그래서 얘가 실제로 받는 핵전하는 사 플러스보다 어떨까? 작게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유효 핵전하라고 하는 거야. 되니? 그러면 유효 핵전하는 어떻게 구하냐면 유효 핵전하는 유효 핵전하는 속으로 여, 앞에 있는 여학생들 내가 왜 봉용을 왜 좋아해? 예를 든 거야. 알았지 얘들아? 음, 기분 나빠하지 말고. 선생님 자세히 보면 귀여워. 잡아. 유효핵전하는 <laughs> 핵전하 마이너스 음, 가림 효과야. 가림 효과가 뭡니까? 방해하는 거야. 가리워지는 거. 가리움 효과라고 얘기를 하면 빼주는 거야. 방해하는 걸 빼주는 거야. 그래서 얘는 뭐냐면 방해하는 거야. 방해하는 정도를 빼주는 거야. 자, 핵전하는 뭐에 비례할까 얘들아? 당연히 양성자 수에 비례해요. 양성자 수가 많을수록 핵전하는 큰 거겠죠. 핵전하가 이제 플러스의 전하인데 그 플러스는 양성자 수, 양성자 양성자 플러스를 띄니까. 근데 가림 효과는 누가 누가 누구끼리 방해하니 얘들아? 전자끼리. 전자수에 비례하겠죠. 전자가 많을수록 그만큼 방해도 많이 해. 요거야. 되니? 그러면 이거 볼게 얘들아. 요 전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게 가전자야. 가전자. 그 다음에 요게 A전자. 여기 있는 걸 B전자라고 하자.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물어볼게 얘들아. 가전자에 대한 가림 효과는 방해하는 정도는 A전자가 크니 B전자가 클까? 즉 원자핵이 가를 잡아당겼어. 잡아당기고 있어. 그럼 A전자가 방해를 많이 할까? B전자가 방해를 많이 할까? 같은 껍질에 있는 전자가 방해를 많이 할까? 앞에 있는 껍질에 있는 전자가 방해를 많이 할까? 이건 물어보는 거야. 누가 더 반을, 방해를 많이 할까 얘들아? A가. 왜요? 가까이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 뒤에 있는 여학생을 잡아당기는데 앞에 있는 여학생이 앞에서 못 보게 막아버리는 거야. 약간 병신 같죠? 앞에 있는 여학생이 뭐, 뭐, 야, 봉용이 내 거야. 못 막게 막아버리는 거야. 옆에 있는 여학생보다는 앞에 있는 여학생이 방해를 많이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원리 알겠어요, 얘들아? 그래서 안쪽 껍질에 있는 게 방해를 더 많이 하는 거야. 가림 효과는 방해하는 정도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유효 핵전하는 A와 B 중에 누가 더 클까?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는 가까이 있는 전자일까? 약간 멀리 있는 전자일까? 가까이 있는 전자겠죠. 즉 원자핵에 가까이 있는 전자가 방해도 많이 하고 핵전하도 많이 느낀다는 얘기야. 가까이 있으니까 멀리보다 인력이 더 강해요. 원리 알겠습니까? 오케이.